그런데 우리가 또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베드로가 혼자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곁에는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곁에는 베드로가 있었고 베드로의 곁에는 함께했던 동역자가 있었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그날 갈릴리 호숫가에서 기적을 경험하고 놀랐던 사람은 베드로만이 아니었습니다. 요한과 야고보, 이 형제, 이들도 놀랐습니다. 그날 갈릴리 호숫가에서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은 베드로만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의 곁에는 야고보와 요한도 있었습니다. 동업자로 번역된 헬라어 코이노노스 뜻은 동업자란 뜻도 있지만 친구, 참여자, 그리고 동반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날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은 것은요, 베드로 개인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집단의 노력이었습니다. 공동체의 노력이었습니다. 장강의 뒷물이 앞물을 밀어낸다든지 청출어람, 독야청청, 유아독존식의 한 개인의 탁월한 원맨쇼에 대해서 성경은 그다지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대신 성경은요, 베드로가 자신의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 되자 다급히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 그리고 베드로 한 사람의 고깃배가 아니라 그들의, 베드로의 동업자였던 그들의 고깃배에도 물고기가 담기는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던 것은 베드로만이 아니라 그의 동역자였던, 동업자였던 야고보와 요한도 마찬가지였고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건 역시 베드로만이 아닌 야고보와 요한이라는 동업자였음을 콕 집어서 얘기합니다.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 마찬가지로 교회는, 교회의 사역은 한 개인의 탁월한 원맨쇼가 아니라 모든 집단의 노력과 협력과 합력이 있는 곳이죠.
이번에 서머 캠프를 준비하면서 목적이 어린 영혼들을 향한 reaching out, 즉 전교와 전도와 선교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요, 인턴을 포함해서 그리고 어, 아직 십오 세가 안 되기 때문에 인턴이 될 수는 없지만은 어린이는 아닌 그 중간에 끼어 있는 그 어린아이들, 어, 어떻게 보면 중등부 학생들이죠, 대부분. 그 학생들이 전부가 다 예수님의 복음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아이들의 마음속에 소중한 복음의 기억을 심어주고 싶습니다. 저는 여섯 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뭐 사춘기 때 워낙 좀 사춘기를 유별나게 보내서 어, 사춘기 때 교회 삼 년 정도 다니지 않은 시간을 빼놓고는 어, 교회를 쭉 다녔어요. 저희 집안에서는 제가 제일 처음 교회를 다녔죠. 근데 뭐 열심히 저를 유년주일학교에서 가르쳐 주신 그 교사, 수많은 교사분들께는 참 죄송하지만 이 수십 년이 지난 후에 제 머릿속에 그분들이 가르쳤던 레슨은 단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laughs> 선데이 스쿨에서 배웠던 뭐 암송구절 정도는 어쩌면 기억나실 수 있어요. 근데 솔직히 좀 죄송하지만은 얼굴도 가물가물하고 이름은 뭐 두말할 없이 기억 못하고요. 어, 기억이 안 나요. 어, 근데 지금도 제 안에 나는 그 가슴 속에 있는 기억이 뭐냐 하면, 내가 누군가로부터 조건 없이 사랑을 받았다. 그 기억은 늘 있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참 소중한 존재였다. 어, 나랑 상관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정말로 조건 없이 사랑하고 아껴주고 이해하고 기다려주고 용서했다. 아, 내가 정말 그때 귀한 존재였구나. 그 기억은 있어요. 저는 우리 아이들이 그런 기억이 마음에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성경 구절 몇 글자가 그 아이들의 머릿속에 정보로, 지식으로 남지는 않더라도 마음판에 내가 참 존귀한 자였구나. 내가 참 사랑받았구나. 어떤 조건도 없었구나. 그걸 기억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크다, 크면서 거친 세월의 풍파와 여러 가지 가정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품을 혹 떠나게 될지라도 언젠가는 그들 마음에 심겨진 그 복음의 기억, 사랑의 기억, 은혜의 기억이 그 아이들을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리라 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 소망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 소망으로 교사들이 가르치는 거죠.
내가 너로 하며 나의 모든 선함으로 너의 앞을 지나며 나의 이름으로 너를 지키리라. 나의 은총을 입으리요 나의 사랑을 아는 이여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